안녕하세요, 컨트리맨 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앞서서 만들었던 천연농약을 사용해서 방제를 할 건데요. 지금 방제 횟수는 이 차입니다. 일 차는 삼 일 전에 했고, 자닮 유황이랑 자닮 오일, 그 다음에 은행 삶은물로 해서 일 차는 완료했고요. 지금 삼 일이 지난 오늘은 유황은 빼고 여기 보이시는 이게 은행 삶은 물인데 이거랑 자닮 오일, 자닮 오일 섞어서 보이시는 엔진 분무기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육묘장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어요. 지금 모종에 병해충이 왔는지 매일 제가 보고 있는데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. 진딧물이 왔어요. 제가 예방방제를 좀 일찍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제 예측과 좀 벗어났습니다. 이게 저도 이 천연농약을 처음 사용해 보는데 어, 효과 괜찮아요. 일단 뭐 날파리나 진딧물 제가 일 차 방제를 일단 죽은 모습들을 다 봤고요. 주기를 짧게 잡아서 세 번 정도는 삼 일 간격으로 지금 방제를 할 생각입니다. 오늘 이 차고요. 이게 약해가 조금 남거나 이제 모종에 좀 문제가 오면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제를 하려고 했는데 삼 일에 한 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차 방제 오늘 할 거고요. 그러면 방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딧물은 잎 뒷면에 있어요. 잎 뒷면에 있기 때문에 방제를 할 때는 밑에서 위로 분사를 해주셔서 이 뒷면까지 다 약이 묻도록 해야 됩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. 일단 꼼꼼하게 한번 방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제하실 때는 이른 아침이나 해가 지기 전 오후 늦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때 하셔야 이제 그 뿌린 농약이 증발하지 않고 이제 계속 머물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래야 약효도 오래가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해서 예, 살포를 다 마쳤고요. 농약 하시는 분들은 네, 그 시간대 하시면 되고, 방제하실 때 연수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일반 수돗물이나 식수, 지하수 안 되고요. 연수물 따로 받으셔서 예, 연수물이랑 혼용해서 살포하시면 방제가 끝나게 됩니다. 네, 자, 앞으로 한 번 더 방제를 할 건데요. 이 경과를 한 번 더 지켜보고 효과가 얼마나 더 있고 이게 지금 모종이 얼마나 이제 또 피해가 없는지 저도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